HLOOKUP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점수를 읽을 때 점수가 옆으로 읽히면 HLOOKUP으로 풀면 됩니다. 만약에 점수를 읽을 때 위에서 아래로 읽게 되면 이거는 VLOOKUP으로 풀면 되죠. 지금 문제에서는 옆으로 읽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HLOOKUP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는 HLOOKUP lookup value를 가장 먼저 넣어야 되는데 lookup value는 찾는 값입니다. 여기에 칠십육 점을 가지고 학점을 구할 거기 때문에 콤마 해주시고 table array는 참조하는 표의 범위를 말합니다. 여기 이 표를 참조할 거죠. 범위를 씌워주시고 콤마 row index num은 몇 번째 줄의 값을 반환할 건지를 나타냅니다. 일을 적으면 여기 위에 있는 점수를 반환하고 이를 적으면 학점을 반환해 줍니다. 저희들은 학점을 가져와야 되니까 이라고 적으면 되죠. 콤마 이제 유사일치가 있고 정확히 일치가 있는데 지금 찾는 점수가 칠십육 점이죠. 이 칠십육 점이 여기 표에 없죠. 칠십, 팔십으로 칠십육 점이 없는데도 찾아야 될 때 유사일치를 합니다. 그리고 유사일치를 할 때는 반드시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어야만 정확한 값을 찾을 수 있습니다. 유사일치를 선택해 주시고 가로를 닫고 엔터를 치면 칠십육 점은 C라고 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가 영부터 오십구 점까지가 F인 거죠. 그래서 영을 적어도 F고 오십구를 적어도 F입니다. 근데 육십부터는 이제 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엔터 치면 D가 되고 이제 여기가 육십구 점까지가 D, 칠십 점부터 칠십구 점까지가 C, 팔십 점부터 팔십구 점까지가 B, 이제 구십 점 이상 모든 숫자는 A가 됩니다. 그래서 백을 넘어서 천이어도 A고 만이어도 A가 됩니다. 그래서 의미가 구십 이상 모든 숫자는 A가 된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 이제 여기가 영으로 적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값을 적으면 오류가 뜨게 됩니다.